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상의 모든 야구 팬들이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한 남자가 야구 역사의 새로운 장을 쓰고 있습니다. 그의 방망이에서 뿜어져 나오는 불꽃은 단순한 홈런이 아닙니다. 그것은 좌절과 역경을 딛고 일어선 한 인간의 드라마이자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적의 순간입니다. 르윈 디아즈, 이름 없는 영웅의 등장. 2024년 8월 한국 야구 팬들에게는 다소 낯선 이름의 외국인 선수가 KBO 리그 무대에 발을 디뎠습니다. 루벤 카디네스라는 선수의 대체 선수로 불과 17만 달러라는 헐값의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을 입게 된 르윈 디아즈. 그에게 거는 기대는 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땜빵이라는 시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편견을 비웃듯 자신의 진가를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남은 정규 시즌 29경기에서 타율 0.282, 7홈런, 19타점, OPS 0.849를 기록하며 삼성의 장타 갈증을 해소해 주었습니다. 잠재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아직은 복덩이라는 수식어가 어색하게 느껴지는 활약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디아즈의 쇼는 가을 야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LG 트윈스와의 플레이오프 4경기에서 그는 마치 다른 선수처럼 변모했습니다. 타율 0.357, 3홈런, 6타점, 그리고 경이로운 OPS 1.446. 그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오는 홈런 하나하나는 삼성 팬들의 심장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마치 신들린 듯한 그의 활약에 삼성은 한국 시리즈로 향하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한국 시리즈에서도 그의 방망이는 식을 줄 몰랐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5경기에서 타율 0.350, 2홈런, 4타점, OPS 1.031을 기록하며 빅 게임 hitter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뽐냈습니다. 포스트 시즌에서의 압도적인 활약을 인정받아 디아즈는 총액 80만 달러의 삼성과 재계약을 맺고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의 헐값 계약을 생각하면 그야말로 인생 역전이었습니다. 폭풍 전야, 2025년 시즌 초반의 침묵. 2025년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삼성 팬들은 지난 가을 야구의 영웅 르윈 디아즈에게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시즌 초반 그의 방망이는 좀처럼 불을 뿜지 못했습니다. 타석에서는 헛스윙이 늘어났고 타구는 힘없이 외야수에게 잡히거나 땅볼로 연결되기 일쑤였습니다.
혹시 지난 시즌 가을 야구의 활약이 일시적인 행운이었을까? 팬들의 걱정은 깊어만 갔습니다. 언론에서도 먹튀라는 단어가 조심스럽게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디아즈는 침묵 속에서 자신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훈련했고 자신의 스윙을 분석하며 문제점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4월 말부터 그의 방망이는 거짓말처럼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난 맹수처럼 그의 방망이는 모든 투수들을 위협하는 무서운 무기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대포행진, 홈런왕의 탄생. 5월 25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와의 홈경기. 삼성은 연승을 이어가며 이닝 시리즈를 가져가기 위해 총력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그랬듯이 4번 타자 1루수로 선발 출전한 르윈 디아즈가 있었습니다. 1회 초 기아 김도영에게 선제 솔로포를 허용하며 기선을 제압당한 삼성. 하지만 곧바로 디아즈의 방망이가 불을 뿜었습니다. 김성윤이 중전 안타로 밥상을 차려놓은 2사 1루 상황. 디아즈는 기아 선발 윤영철의 초구 139km/h짜리 패스트볼이 한가운데 몰린 것을 놓치지 않고 강하게 받아쳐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역전 투런포를 터뜨렸습니다. 시즌 19호 홈런. 팬들은 열광했고 삼성은 다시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으로 흘러갔습니다. 디아즈는 4회 1루수 땅볼, 6회 삼진으로 침묵했습니다. 삼성은 2대1로 앞서고 있었지만 7회 초 백정현이 김태군에게 솔로포를 내주며 2에서 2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분위기는 순식간에 기아 쪽으로 넘어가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찾아온 9회 말 2에서 2 동점 상황에서 선두타자로 디아즈가 등장했습니다. 팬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타석을 지켜보았습니다. 조상우의 초구 포크볼이 스트라이크 바깥쪽을 파고들자 디아즈는 망설임 없이 강하게 밀어쳤습니다. 타구는 라이온즈 파크 왼쪽 담장을 넘어가는 끝내기 홈런이 되었습니다. 시즌 20호 홈런. 그 순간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는 광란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팬들은 일제히 일어나 환호했고 디아즈는 뜨거운 박수갈채를 받으며 홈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욕심도 어떤 과시도 없이 그저 담담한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경기 후 디아즈는 삼성 구단 유튜브 채널 라이언즈 TV와의 인터뷰에서 끝내기 홈런의 비결을 털어놨습니다. 초구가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온다면 그 공을 치자고 생각하면서 타석에 들어갔다라며 출루를 목적으로 둔 타석이었고 초구 스트라이크를 쳐야겠다고 마음먹었는데 그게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그는 욕심 없이 오직 팀 승리를 위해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 야구를 호령하는 디아즈의 대포. 5월 25일까지 디아즈는 신세 경기에 출전해 타율 0.308, 20홈런, 58타점, OPS 1.008을 기록하며 홈런과 타점, 장타율 0.654 부문에서 리그 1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홈런 2위인 LG 오스틴 딘이 최근 4경기 연속 홈런을 터뜨렸음에도 여전히 4개 차이로 압도적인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디아즈의 홈런 페이스가 KBO 리그뿐만 아니라 메이저리그, MLB, 일본 프로야구, NPB, 대만 프로야구, CPBL 등 전 세계 모든 프로야구 리그를 통틀어 가장 많다는 것입니다. 5월 25일 나란히 홈런을 가동한 MLB 홈런 공동 1위, 18홈런, 애런 저지, 뉴욕 양키스, 카일 슈와버, 필라델피아 필리스 보다도 2개가 더 많습니다. NPB는 한신 타이거스의 사토 테루아키, 12홈런, CPBL은 타이강 호크스의 스티븐 모야, 11홈런, 가 각 리그에서 유일하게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 중입니다. 르윈 디아즈는 지금 명실상부한 세계 홈런왕인 것입니다. 새로운 역사를 향한 위대한 도전. 삼성이 치른 신세 경기에 모두 출전한 디아즈의 홈런 페이스를 144경기로 환산하면 약 54.3개의 홈런이 나옵니다. 이 기록은 KBO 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대기록이 될 수 있습니다. KBO 리그 역사상 단일 시즌 50홈런을 달성한 선수는 이승엽, 1999년 54홈런, 2003년 56홈런, 심정수, 2003년 53홈런, 박병호, 2014년 52홈런, 2015년 53홈런, 단 3명뿐입니다. 만약 디아즈가 50홈런의 벽을 넘으면 역대 네 번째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50홈런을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그가 노려볼 만한 또 다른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2015년 야마이코 나바로가 세운 삼성 구단과 KBO 리그 외국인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인 48개입니다. 디아즈가 49개의 홈런만 달성하더라도 10년 만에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이 탄생하게 됩니다.
디아즈는 홈런 기록에 대한 욕심을 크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40개, 50개 어떤 숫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냥 최대한 많은 경기를 건강하게 뛰려 하고 있다. 이 순간 자체가 감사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그는 매 순간에 감사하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과연 르윈 디아즈는 건강하게 풀타임을 소화하며 야마이코 나바로의 기록을 넘어 삼성 역사상 최고의 거포 외국인 선수로 등극할 수 있을까요? 아니, 더 나아가 KBO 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50홈런의 위업을 달성하며 새로운 전설을 쓸 수 있을까요? 그의 위대한 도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써내려갈 역사의 한 페이지를 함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의 방망이가 뿜어내는 불꽃은 단순한 홈런이 아닙니다. 그것은 꿈을 향한 열정, 좌절을 딛고 일어선 용기, 그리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적의 상징입니다. 그는 과연 우리에게 또 어떤 놀라운 순간들을 선사할까요? 그리고 그의 이름은 야구 역사에 어떤 기록으로 남게 될까요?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